믿을만 부동산 찾을 땐
한방 고규 필수앱 한방.
안녕하십니까, 행운부동산 김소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청도군 각남면에 있는 어, 촌집입니다. 촌집이 이렇게 매물로 접수되어서 현장에 임장 왔습니다. 이 골목길을 따라서 들어가면은 어, 오늘 주인공 매물 만날 수 있습니다. 예, 이곳이 오늘 어, 매물 주인공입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천천히 어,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곳은 총 세 필지로 이루어졌습니다. 어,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목은 대, 어, 면적은 한 필지는 이백이십, 이백삼십삼 제곱미터 칠십 평, 다른 한 필지는 오백사 제곱미터 백오십삼 평, 나머지 구십사 제곱미터 이십팔 평, 세 필지 합이 팔백삼십일 제곱미터 이백오십일 평입니다. 자, 요게 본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어, 건축물 대장에 있는 거고, 지금 보이시는 예, 이 부분, 이 부분은 건축물 대장이 없습니다. 예, 요거는 건축물 대장이 없고, 옛날에 여기 아마 소, 소를 키우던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방도 하나 있는 것 같이 보입니다. 자, 그리고 요 지금 보이시는 이곳, 이곳은 어, 우사입니다. 우사 십칠 점 사구 제곱미터 다섯 평짜리. 그리고 저 뒤쪽에 요 태비사 구 제곱미터 세 평입니다. 이제 이 부분입니다. 그러니까 건축물은 총 대장에 있는 게 세 군데입니다. 지금 정면에 보이시는 본체 이십삼 점 사구 제곱미터 일곱 평입니다. 예, 이곳은 방이 두 개 되겠습니다. 방이 두 개.
여기 수도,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. 보시면은 여기에 부엌인 것 같습니다. 부엌. 예, 그리고 여기 방. 아마 여기 샤시 새로 하신 것 같은데 방이 두 개입니다. 예, 여기 디딤돌도 있고, 예, 마루, 옛날 마루 그대로입니다. 예, 여기 지금 보일러는 어, 기름 보일러입니다. 상수도가 이렇게 인입되어 있고 기름 보일러 사용합니다. 예, 옛날에는 여기 이렇게 아궁이로 이거 불을 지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어, 보일러 사용하는 곳 맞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건축물은 말 그대로 어, 건축물 대장이 없는 그런 건축물이 되겠습니다. 아마 여기 우측은 창고로, 그리고 좌측에는 아마 방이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마당에 보시면은 예, 이게, 이곳이 뭐냐 하면 옛날에 이렇게 벼농사를 짓고 어, 타작, 탈곡을 하면은 여기에 곡식을 저장하는 그런 곳입니다. 예, 여기요 주 용도는 단독주택이고 구조는 일반 목구조 되겠습니다. 그리고 건축 면적이 조금 전 말씀드린 데 오십구, 오십 점 사팔 제곱미터 열다섯 평인데 여기는 본체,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이 우사, 대비사 모두 합쳐서 그렇습니다. 예, 이곳은 청도군 각남면에 있는 요 맨 남쪽 맨 마지막 동네 되겠습니다. 청도 아이씨로부터 한 십이 킬로미터, 각남면 소재지까지는 한 육 점 육 킬로미터 그렇게 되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여기 밭이 있습니다. 밭. 예, 지목은 다 되지만은 여기 현재 밭으로 사용합니다. 여기 보시면은 감나무, 큰 감나무가 요 몇 그루 있고, 예, 이곳에도 토질이 굉장히 좋습니다. 아, 요 텃밭 사용하시기에 무척이나 좋은 것 같습니다. 아마 경계 지점은 저 끝까지가 경계가 되겠는데, 어, 그래도 나중에 이렇게 매입을 하신다면은 경계 측량 반드시 한번 해 보실 것을 제가 권유해 드립니다. 예, 여기 뭐 보시다시피 배추도 이렇게 갈았던 것 같습니다.
지금 여기하고 저 아래쪽에 조금 단차가 있습니다. 단차가 있는데 그래도 요거 말끔하게 정리하시면은 깔끔하게 잘 보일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저기 보이시는 본체는 이 남향으로 지금 어, 되어 있습니다. 남향으로 되어 있고, 저 집은 수리해서 이렇게 잘 리모델링 하시면은 될 것 같은데, 나머지 여기에 보시면 우사, 퇴비사, 그리고 어, 뭐가 건물은 아마 철거를 하셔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이 보입니다. 오늘 날씨가 흐리기 때문에 지금 사진이 깨끗하게 잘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, 지금 보시는 것보다 이제 이곳에 쭉 보니까 본체 뒤쪽으로 산이, 멋진 산이 이렇게 병풍처럼 둘러싸여져 있습니다. 굉장히 조용한 곳인데 이 조용한 동네에 강아지들이 굉장히 많이 살고 있습니다. 뭐 여느 시골에 가면은 이렇게 고양이들이 많은데, 이 동네에는 지금 강아지들이 많습니다. 지금 강아지들이 여기서도 짖고 저기서도 짖고 너무 많이 짖는 것 같습니다. 옛날 사용하시던 저 농기계 그대로 지금 아직까지 있습니다. 예, 이곳이 옛날에 소우사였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여기 소가 옛날에 여기 안에 어, 몇 마리 키우셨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곳은 고추 건조기 되겠네요. 고추 건조기가 이렇게 있습니다. 고추기 건조기 있으면은 여기 농사용 전기도 아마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 옛날 아궁이 집혔던 가마솥이 하나 걸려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방은 아마 가마솥에 여기 소죽, 소죽 끓인다고 하죠, 옛날에. 예, 저 가마솥에 소죽 끓였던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. 아, 이곳에도 이렇게 감나무가 굉장히 큰 감나무가 하나 있네요. 예, 수령이 굉장히 오래된 그런 감나무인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이렇게 이게 벼 나락을 이렇게 보관하던 이것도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집 사셔가지고 이렇게 수리 좀 하시면은 그래도 또 깔끔한 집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주말 하우스나 아니면은 이렇게 세컨하우스 사용하시면 무척 좋을 것 같고요. 요 보시다시피 서까래, 요 처마 쪽으로 서까래가 이렇게 쭉 있습니다. 저 끝부분에는 서까래도 조금 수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아유, 저기 옛날 쓰던 성냥통이 있습니다. 성냥통. 아, 이 성냥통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. 예, 이곳은 조용한 시골 동네에 이렇게 동네 안쪽 집입니다. 이 골목 안쪽에 있습니다. 아, 총 세 필지로 되어 있고 세 필지 합이 팔백삼십일 제곱미터 이백오십일 평 되겠습니다. 건축물은 총 네 개가 있는데 지금 세 개는 대장에 있고 요거 하나, 지금 현재 화면 보이시는 이 부분, 이 부분은 대장이 없는 곳입니다. 자, 그리고 대장이 있더라도 여기 중간에 우사하고 뒤에 회비사는 아마 철거하시는 게 맞을 것 같이 보입니다. 자, 이 본체만 잘 살려서 리모델링 하시면은 그래도 그나마 어, 주말 하우스나 이렇게 세컨하우스 사용하시면 참 좋을 듯 해 보입니다. 주택 방향은 남향입니다. 그리고 여기 전기하고 상수도 인입되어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자, 오늘 각남면에 위치한 이렇게 주택 팔백삼십일 제곱미터 이백오십일 평입니다. 예, 소개해드렸습니다. 자, 이곳 청도 각남면 소재지부터 한 육 점 육 킬로미터, 청도 아이씨부터 한 십이 킬로미터 이렇게 떨어진 그런 동네에 있습니다. 자, 요 매매 금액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매매 금액은 팔천만 원입니다. 자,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, 어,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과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